블랜더 비싸다고 다 좋을까요? 그렇다고 싼 걸 대충 사야 하나요? 생각보다 이름값 못하는 블랜더 믹서기가 많은데요. 안녕하세요. 제품 소개팅입니다. 생각보다 제대로 된 블랜더가 없어서 맘고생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판매량 기준 인기가 좋고 리뷰가 좋은 제품 다섯 가지만 딱 가지고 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제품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필립스 초고속 블랜더 칠천 프로 블렌드 울트라 모터로 천오백 와트의 강력한 파워와 견고한 과열 방지 센서 모터 설계로 오래 블랜더 성능을 유지시키고 완벽한 블렌딩을 위한 용기 디자인을 자랑하는데요. 용기 안쪽 네 개의 뼈대 형태 구조 디자인이 다양한 재료들을 잘 섞어주어 부드러운 블렌딩을 해줍니다. 단단한 재료를 작게 분쇄하는 톱니 모양 칼날과 얇게 썰어주는 날카로운 칼날이 만들어내는 완벽한 블렌딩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원터치 다이얼로 쉽고 빠른 작동이 가능한데요. 스무디, 수프, 땅콩버터, 디저트, 소스류, 얼음 분쇄까지 간편하게 여섯 가지 레시피를 터치하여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레시피에 맞는 모드 선택 시 자동 세팅된 시간 안에 맞춤 블렌딩이 가능하고 열두 단계 속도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재료의 질감에 따라 속도를 조절할 수 있어 원하는 정도로 분쇄가 가능한데요. 사용자 편의성을 위한 전면 디스플레이 탑재로 쉽고 간편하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깔끔한 퀵 클리닝으로 케이크 반죽, 견과류 등 세척이 쉽지 않은 잔여물도 이 분 만에 쉽고 빠르게 제거가 가능하고 칼날은 분리세척이 가능하여 사용 후 바로 흐르는 물에 세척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데요. 본체를 제외한 분리되는 모든 부품은 식기세척기로 편리하게 세척하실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실용적인 디자인과 편의성을 자랑하는데요. 온 가족이 사용 가능한 이 리터의 넉넉한 용량과 변색이나 흠집 걱정 없는 유리 용기로 제작되었으며 미끄럼 방지 고무 흡착판으로 블렌딩 시 바닥에 본체를 고정하여 움직임 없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뉴트리오 어플을 통해 건강하고 간편한 이백 가지 이상의 다양한 요리와 음료 레시피를 제공해주어 다양한 음식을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대로 구매 가능합니다. 두 번째, 키첸 초고속 진공 블랜더. 블랜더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키첸 초고속 진공 블랜더 믹서기의 일곱 가지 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포인트 일, 삼만 오천 알피엠 고속 블렌딩. 블랜더의 본질은 회전이기에 성능 좋은 블랜더를 고르는 첫 번째 기준은 알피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일 분 동안의 회전수를 나타내는 단위로 알피엠이 높을수록 블랜더의 칼날이 더 빠르게, 더 많이 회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키젠 블랜더는 일 분당 칼날이 삼만 오천에 초고속 회전하여 어떤 재료도 빠르고 미세하게 분쇄할 수 있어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는 것은 물론 더욱 곱고 부드럽게 블렌딩하여 맛과 목 넘김까지 최상으로 높여줍니다. 포인트 이, 천오백 와트 출력 초강력 모터. 일 분에 삼만 오천 번의 엄청난 회전력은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그 힘은 바로 강력한 모터에 있는데요. 블랜더의 심장이라고도 할 수 있는 모터를 천오백 와트의 초강력 모터로 장착시켰습니다. 강력한 모터는 칼날의 빠른 회전을 도와주고 어떤 재료도 강력하게 분쇄할 수 있는 엄청난 힘을 제공해줍니다. 빠른 회전과 강한 분쇄력이 최적의 합을 이뤄 이젠 단단하게 얼어있는 얼음도 빠르고 간편하게 분쇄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 쓰리. 비대칭 입체 칼날. 블렌더의 칼날은 단순히 날카롭고 잘 돌아가는 것만으로 만족할 수 없겠죠. 식품을 다루는 제품이기에 강도가 높고 부식되지 않는 소재를 선택해야 안전한 사용이 가능한데요. 용기 안에서 재료가 헛돌지 않고 빈틈없이 분쇄할 수 있도록 네 개의 칼날을 과학적인 각도와 길이로 설계했습니다. 일체형 구조의 칼날로 회전 시 칼날이 최대치의 힘을 받을 수 있도록 안정감을 제공하고 오랜 사용 후 칼날이 헐거워지거나 추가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안전상 문제를 방지해줍니다. 포인트 사. 사각지대 없는 용기 내부 설계. 재료가 헛돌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칼날만큼이나 용기 내부 디자인도 중요한데요. 밋밋한 형태의 용기는 재료가 용기에 달라붙거나 고여버리는 반면 키첸 진공 블랜더 용기는 재료가 다시금 칼날 쪽으로 미끄러져 내려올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네 개의 큰 삼각형 기둥 모양이 설계되어 있어 재료와 용기면의 마찰을 줄여 재료가 더욱 쉽게 미끄러져 내려가도록 도와주고 이 차, 삼 차 분쇄가 가능하여 헛도는 현상 없이 곱고 미세하게 분쇄가 가능합니다. 포인트 오. 완벽한 이중 진공 시스템. 하나의 진공 시스템에 만족하지 않고 보다 확실한 진공 상태를 유지하기 위하여 진공 밸브 플러스 진공 시스템의 이중 진공 시스템을 도입하여 더욱 신선하고 건강한 맛을 지켜냈는데요. 거품을 최소화시켜주고 층 분리를 없애주며 영양소까지 유지하여 차원이 다른 재료의 신선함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포인트 육. 가열조리 기능. 스프는 물론 이유식, 죽 같은 가열 음식까지 조리가 가능한데요. 최대 오십오 도 가열 가능하여 단호박과 고구마를 넣고 가열 모드를 작동하면 맛있는 단호박 고구마 스프가 완성됩니다. 분쇄와 가열을 동시에 해주어 번거롭게 조리할 필요 없이 가열 모드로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포인트 칠. 자동 세척 모드. 조리는 쉽고 간편한데 가장 큰 불편함은 번거롭고 귀찮은 세척이겠죠. 이젠 자동 세척 모드로 세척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소량의 물과 블랜더 전용 세제를 넣고 자동 세척 모드를 작동하면 조리만큼 쉽고 간단하게 블랜더 세척이 가능한데요. 자동 세척 모드만으로 충분하지 않을 땐 카페 블랜더 전용 솔로 더욱 확실한 세척도 가능합니다. 안정감 있는 손잡이와 J 모양의 솔 디자인으로 용기 내 깊은 바닥과 칼날 안쪽까지 더욱 말끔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무게감 있는 덮개와 안정감 있는 디자인으로 진동을 현저하게 줄여주고 블랜더 사용 시 발생하는 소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세 가지 특수 기술을 도입하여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삼 단계 안전보호 시스템으로 소음 덮개는 두껍고 단단한 소재, 견고한 설계로 완성되어 사용 시 소음 차단 효과뿐만 아니라 혹시라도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사고를 방지해주는데요. 뚜껑이 제대로 고정되지 않을 시 작동되지 않도록 설계되었으며 온도가 백이십오 도 이상 되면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이용 시 사고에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삼십만 원대로 쿠팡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할인과 동시에 즉시 할인가로 추가 할인하고 있으니 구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에이치씨 초고속 블랜더. 조그 다이얼과 본체 가장자리를 부드럽게 감싸는 로즈 골드 컬러로 빈티지한 무드를 자아내는 뉴트로 디자인을 자랑하는데요. 부드러운 딥 베이지와 유니크한 deep green, 시크한 다크 그레이 세 가지 색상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뿐만 아니라 압도적인 블렌딩으로 탄탄한 내구성까지 갖춘 제품인데요. 유에이씨 모터의 압도적인 힘을 칼날까지 완벽하게 연결하여 완벽한 블렌딩을 구현하고 최대 이만 팔천 알피엠의 압도적인 속도로 어떤 재료든지 빠른 시간 내에 블렌딩해줍니다. 그리고 고강도 스테인리스 소재의 샤크 블레이드는 정교한 팔중 칼날이 표면이 미끄러운 식재료의 껍질까지 마치 상어의 이빨처럼 잘게 부숴주고 미세한 입자로 한 번 더 갈아줘 고운 질감으로 블렌딩을 완성시켜줍니다. 또한 건강과 위생을 생각하여 음식이 닿는 칼날 모든 부분까지 풀 스테인리스 소재를 사용하는데요. 고품질의 스테인리스 강 소재가 적용된 베어링을 통해 빠른 속도와 강한 힘을 버티고 진동과 소음까지 최소화시켜줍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아이 젖병에 주로 사용되는 안전한 비피에이 프리의 트라이탄 소재로 열과 스크래치에 강할 뿐만 아니라 무게가 가벼워 사용이 편리한데요. 여기에 스무디, 주스, 스프 등의 블렌딩에 최적으로 설계된 라운딩 컨테이너에는 정교한 팔중 샤크 블레이드까지 장착돼 있어 채소나 과일을 더 미세하고 고운 질감으로 만들어줍니다. 뚜껑 전체를 열지 않고도 완성된 음료를 마지막 한 방울까지 쉽고 깔끔하게 따라낼 수 있는 미니 뚜껑과 재료 추가가 쉬운 보조 뚜껑이 장착되어 있어 이용하기에 편리합니다. 그리고 일자 형태의 긴 블레이드가 장착된 다용도 멀티 컨테이너로 얼음, 곡물, 마른 재료 등의 분쇄뿐만 아니라 김장 양념, 통감자 등을 갈아낼 때도 휘뚜루마뚜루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재료가 효과적으로 잘 갈리도록 도와주는 누름봉으로 보조 뚜껑만 열어 사용하면 칼날에 닿지 않고 안전하게 재료를 섞을 수 있습니다. 여섯 가지 오토 블렌딩으로 원하는 메뉴, 재료에 따라 쉽고 편리하게 믿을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엑슬림만의 칠 중 안전장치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과전압, 과전류 보호와 모터 과열 방지, 자동 차단 기능, 이중 실리콘 밀폐 뚜껑, 미끄럼 방지 실리콘 패드, 오토 쿨링 시스템으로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대로 쿠팡에서 이십 퍼센트 넘게 할인하고 있으니 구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 해피콜 프리미엄 초고속 블랜더. 최대 일 점 육사 마력을 자랑하는 강력한 파워의 큐에이씨 모터를 적용하여 단시간 내에 압도적인 블렌딩을 완성시키는데요. 일 초당 사백삼십삼 회 초고속 회전력으로 샐러리, 케일과 같이 질기고 단단한 재료까지 빠르게 블렌딩합니다. 그리고 티타늄 육중 칼날과 스테인리스 소재 기반의 티타늄 코팅을 더한 고강도 입체 블레이드 기술로 재료의 입자를 최소화시키는데요. 커팅 블레이드로 강력한 토네이도를 만들어 재료를 고르게 분쇄하며 슈팅 블레이드로 재료를 위로 끌어올려 남는 것 없이 모두 블렌딩해줍니다. 그리고 stiletto blade로 뾰족한 톱니 형태의 날이 미끄러운 껍질까지 잘게 분쇄하며 티타늄 코팅으로 철보다 강하고 내부식성이 뛰어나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칠 종 오토 블렌딩 모드, 슬러시, 무른 과일, 단단한 과일, 드레싱, 휘핑, 스무디, 자동 세척 모드로 식재료에 따라 최적의 블렌딩이 구현되도록 자동 설정되어 있어 버튼 하나로 누구나 쉽게 블렌딩할 수 있는데요. 용기에 약 일 리터 정도의 물을 넣고 세척 모드를 작동하면 손쉬운 세척이 가능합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전원 켜짐과 전면 디스플레이 되는 엘이디 터치 패널을 적용하여 주방 분위기를 더욱 고급스럽게 빛내주는데요. 이중 뚜껑 구조로 내용물 넘침을 방지하며 블렌딩 중 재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칠 중 안전장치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과전압, 과전류 보호와 자동 차단 스위치, 오토 쿨링 시스템, 실리콘 패드, 이중 실리콘 밀폐 뚜껑, 모터 가열 방지 시스템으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일 점 오 리터의 대용량으로 스무디 네 잔에서 다섯 잔을 만들 수 있어 온 가족이 한 번에 즐길 수 있습니다. 색상은 고급스러운 차콜 그레이와 산뜻한 딥 그린 두 가지 종류가 있으니 구매에 참고해주세요. 가격은 십만 원대로 쿠팡에서 판매하고 있으니 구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다섯 번째, 쿠쿠 몬스터 블랜더. 세련된 블랙 색상의 깔끔한 디자인과 더욱 강하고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제품인데요. 압도적인 초고속 블렌더로 과일이나 케일같이 질긴 채소를 목 넘김이 부드러운 음료로 갈아냅니다. 그리고 스테인리스 팔 중 칼날과 모터는 더욱 강력하고 세밀한 블렌딩을 자랑하여 최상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데요. Easy self cleaning 기능으로 순간 작동 버튼을 통해 더욱 깨끗하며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용기 내부가 특수한 웨이브 형태로 디자인되어 용기 바닥이 다중 토네이도를 형성하여 최상의 블렌딩 효과를 제공하는데요. 직관적인 디스플레이로 다양한 상황에 맞는 버튼을 편리하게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그 다이얼로 강약 조절을 해주고 레버 타입으로 전원 및 순간 작동 on off와 자동 요리 버튼으로 세 가지 자동 레시피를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쉽고 간단한 쿠쿠 레시피를 통해 음료부터 빙수까지 내가 원하는 메뉴를 손쉽게 만들어 보세요. 미끄럼 방지와 과열 방지, 용기 이탈 시 작동 중지되는 안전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 이용에 참고해주세요. 가격은 십만 원대로 쿠팡에서 할인하고 있으니 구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어떠셨나요? 오늘은 주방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 가전제품 블렌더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인기 있고 가성비 좋은 제품을 준비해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품 소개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